아, 예, 예. 음성 휴게소. 아, 아, 아. 그러니까 무조건 형님이 무조건 한 테이블씩은 무조건 데려와야 돼요. 밥을 먹어야 돼. 무조건 하루에 한 테이블. 왜냐면 그거를 못하면 형님 그 일단 처음에 이게 마중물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. 자꾸 사람을 불러서 밥을 먹이지 않으면 사람들이 안 와. 제 변함이 없는 거야. 뭐 형님이 블로그 하는 거? 그래, 형님만 힘든 거예요. 예, 아니 형님 잘 생각해 보세요. 누군가 여기 가게로 강제적으로 데려와서 밥을 먹여야만 뭔가 일어나지는 거지. SNS 페이스북에다가 이거 맛있다 저거 맛있다 뭐 그거 해도 효과가 적다는 거지. 효과가. 음. 아, 그러니까 매번 그 여부는 얼마나 잘해. 예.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 단계까지 올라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한테 인심을 잃잖아요. 그러면 안 가지. 나 같아도 안 가지. 아닌가? 예, 예. 예. 네. 아, 예, 예. 그렇죠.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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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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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네, 형님 아무튼 장사로 형님이 조금 한번 만들어 가자고요. 잘 만들어. 예. 아, 아이고 형님, 저는 뭐 없어요. 다 그냥 그 잼뱅이지. 예. 아, 이게 저도 제가 저는 굳이 안 하려고 SNS나 이런 걸 안 하려고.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이제 피곤하잖아요. 이게 또 막 글 올리면은 막 전화가 많이 오잖아요. 이게 자기네들. 예. 아, 예. 예. 그러니까 형님이 무조건 하루에 한 테이블은 무조건 무조건 끌고 와서 무조건 앉혀놓고 그래야만 뭐가 되지. 이게 예. 그냥 무조건 데려다가 밥을 무조건 한 테이블씩은 최소 2, 3개월은 그렇게 해보자고요. 왜냐하면 그렇게 안 하면 이게 어떻게 지금은 너무 경기가 너무 어려워갖고 어려워요. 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. 아니 거기 봐봐요. 저기 거기 오늘 갔잖아요. 벌써 내가 나올 때 11테이블 했는데 그때 7시 좀 넘었을 때. 그러면은 봐봐. 그 다음 주 화요일부터 개업인데 벌써 지금 낮에 오늘 몇 테이블 팔았다면서요. 김치찌개도 뭐 몇 개 팔았고 낮에도 팔았대. 그럼 봐봐. 그분 오늘 그냥 매출 100만 원 이상 찍은 거잖아요. 그죠? 아니, 그러니까 뭐 그 맛은 중요치가 않아요. 아니, 그러니까 형님이 이제 이걸 아시는데 맛을 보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 거기 오는 사람들 다 처음 온 사람들이야. 예, 내가 아까 그 에이스 채 물어봤는데 그 사람들은 처음 먹어본 거예요. 그 사람 얘기하더라고요. 10년 전에 먹었다. 아까 내가 두 번째 때 형님 나오나 왔던 사람 얘기했더니 자기 2005년도에 먹었대요. 도대체 몇 년 만에 먹는 거야. 그 사람들한테는 맛하고는 상관없어요. 그냥 제주 흑돼지가 있다는 것 때문에 온 거예요. 6,000원에 다 이때 물어봤어요. 6,000원 봤대. 걸려있는 거 봤기 때문에 왔대요. 다 거기에 보고 온 거야. 그 시간에. 아, 다 오면 제주 흑돼지 시키지 않아요? 그 밤에 보셨잖아요. 안 보이잖아요. 아무것도 깜깜한데. 우리 제주 흑돼지 관련된 뭐 포스터 이런 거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. 거기 갔을 때. 아, 바깥에서 안 보이잖아요. 뭐 그 뭐 메밀 이런 건 있어도 제주 흑돼지 예.
500m 앞 중앙코너야.
아, 훨씬 왜냐면 거기 돈을 쓰잖아요. 이 20장 건데요. 20장. 현수막 20장. 그리고 광고 이미 지금 뭐 광고 이제 다 화요일부터 이제 시작하고 거기 돈이 있으니까 현수막을 20장 걸면 어떻게 되겠어요? 뭐 여기저기 20장을 막 어? 대단한 거잖아요.